제삼십팔 장 곡괭이와 쟁기, 최초의 노동자 승리. 고대 후기와 중세 유럽에서 유명했던 논쟁 시의 원형이자 선구적인 장르인 수메르의 논쟁은 수메르 지식인들에게 대단한 사랑을 받았다. 그것의 논쟁적이고 따지는 내용이 패기만만하고 호전적인 수메르인들의 성격과 잘 맞았던 것이다. 천구백오십육 년 이 책의 초판이 처음 출간됐을 당시에 두 개의 대조적인 존재가 등장하는 일곱 편의 논쟁이 알려져 있었으나 그중 세 편만이 신중하게 연구되었다. 왜냐하면 당시 원문들은 많이 파손된 것들 뿐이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후 많은 점토판과 파편들이 확인되었고 그에 따라 심도 있는 연구가 가능해졌다. 그리하여 촉망받는 수메르 소장학자 중 한 명인 미구엘 시빌이 대학 박물관에서 내 조수로 있을 때 그 원문들의 복원과 해석에 착수할 수 있었다. 그 모든 것은 앞으로 그에 의해 편집되어 발표될 것이다. 이 논쟁들의 재미있는 특색의 하나는 승자가 누구인지 작품이 끝날 때까지 밝혀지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러나 결국 겨울은 여름을 이기고 곡물은 가축을 이기고 새는 물고기를 이기고 나무는 갈대를 이기고 구리는 은을 이긴다. 이 장에서 다루어지는 기록인 곡괭이와 쟁기 사이의 논쟁은 미구엘 시빌에 의해 준비된 논문을 기초로 했으며 쟁기가 곡괭이를 이겼다는 내용을 담고 있다. 그 작품은 누구도 상대하기 힘든 연장으로서의 곡괭이에 대한 좀 익살스러운 묘사로 시작된다. 보라, 곡괭이를 끈달린 곡괭이를, 물푸레나무 이빨을 가진 포플라 곡괭이를, 바다나무 이빨을 가진 위성류 곡괭이를, 이빨 두 개, 이빨 네 개를 가진 곡괭이를, 언제나 그의 사자 옷을 잃어버리는 곡괭이, 불쌍한 친구를, 그 곡괭이가 쟁기에게 도전했다. 그 도전은 쟁기에게 부담스러웠다. 왜냐하면 곡괭이는 쟁기가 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나는 크게 만든다. 너는 무엇을 크게 만드느냐? 나는 확장한다. 너는 무엇을 확장하느냐? 물이 밀려오면 나는 뚝을 쌓아 막지만 너는 바구니를 흙으로 채울 수 없고 너는 점토를 개지 못하고 벽돌을 만들지 못하고 너는 건물의 토대를 만들지 못하고 너는 집을 짓지 못하고 너는 오래된 벽을 보강하지 못하고 너는 정직한 사람들의 지붕을 바르게 만들지 못하고 너는 대로를 똑바로 달, 닦지도 못한다. 쟁기여, 나는 크게 만든다. 너는 무엇을 크게 만드느냐? 나는 확장한다. 너는 무엇을 확장하느냐? 이 도전은 자부심 강한 쟁기를 화나게 한다. 쟁기는 위대한 신 엔릴의 손에 의해 창조되었고 인류의 농부이고 추수한 곡물이 초원을 장식한 왕과 귀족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인간과 짐승의 생계를 유지한다고 스스로를 묘사한다.
쟁기의 말을 직접 들어보자. 나, 쟁기는 위대한 팔에 의해 위대한 손에 의해 만들어졌고 나는 아버지 엔릴의 고귀한 경작지의 관리인이고 나는 인류의 충실한 농부이고 슈누문의 달 동안 나의 축제가 경작지에서 벌어질 때 왕은 나를 위해 황소들을 잡고 나를 위해 양들을 번식시키고 돌, 돌병에 맥주를 따른다. 왕은 물을 모아 가져오고 북과 탬버린이 울리고 그리고 나는 왕을 위하여 왕은 나의 손잡이를 잡고 모든 훌륭한 귀족들은 내 곁에서 걷고 모든 땅은 찬미로 가득하고 사람들은 기쁨에 차 바라본다. 내가 만든 고랑들은 초원을 장식하고 내가 경작지에 심은 곡물의 이삭들 옆에 슈문간의 새끼 많은 짐승들은 무릎을 꿇고 추수를 기다리는 나의 무르익은 곡물들 곁에서 억센 낫들이 서로 경쟁한다. 곡물이 수확된 후 목자의 우유통은 휴식한다. 나의 낯가리는 벌판에 흩어져 있고 두무지의 양들은 휴식한다. 나의 곡물 더미는 초원에 흩어져 있고 푸른 언덕들은 유혹으로 가득하다. 낯가리와 곡물더미를 나는 엔릴을 위해 쌓아 올리고 에머밀과 밀을 나는 그를 위해 쌓아 올리고 나는 어디로 창고를 채운다. 고아, 미망인, 가난한 사람들은 갈대 바구니를 들고 나의 흩어진 이삭을 줍는다. 벌판에 널려있는 나의 집을 나는 사람들에게 운반하고 슈무간의 새끼 많은 짐승들은 앞으로 나온다. 빈약한 이빨을 가진 구멍 파는 연장인 곡괭이가 진흙 속에서 일하고 뒹구는 곡괭이가 경작지에 머리를 처박는 곡괭이가 불결한 진흙 속에서 세월을 보내는 곡괭이가 너의 어떠한 존엄한 손에 부적당하고 너의 머리는 노예의 손을 장식하고 그런 네가 감히 나를 모욕하느냐? 그런 네가 감히 스스로를 나에게 비교하느냐? 초원으로 꺼져라. 이것으로 충분하다. 쟁기야, 구멍을 파봐라고 나를 모욕하는 자여. 쟁기에 대한 답변으로 곡괭이는 관개와 배수, 그리고 쟁기질을 위해 땅을 고르는 것 등 인류에게 필수적인 그의 활동을 묘사함으로써 긴 열변을 토한다. 쟁기, 나는 너보다 앞서 엔릴에 의해 만들어졌고 나는 도랑을 만들고 나는 수로를 만들고 나는 목초지에 물을 대고 물이 등받이 숲에 넘치면 내 작은 바구니들이 그것을 해결한다. 강이 새면 수로가 새면 물이 경랑이는 강처럼 몰려오면 그래서 모든 것을 늪으로 바꾸어 놓으면 나 곡괭이가 그 주위에 방벽을 쌓고 남풍도 북풍도 그것을 깨트리지 못하고 새 사냥꾼은 알을 건지고 어부는 고기를 낚고 사람들은 덫을 놓고 나의 풍요는 온 땅에 가득해진다.
목초지로에서 물을 뺀 후 젖은 땅이 모두 정상적으로 된 후 나는 너 쟁기에 앞서 경작지로 가고 너를 위해 땅과 둑을 손질하고 너를 위해 경작지의 잡초를 쌓아 올리고 너를 위해 경작지의 그루터기와 뿌리들을 한데 모은다. 곡괭이는 계속하기를 문제는 쟁기가 형편없는 연장이고 따라서 끊임없이 수리해야 한다는 것이다. 쟁기를 쓰기 위해서는 여섯 마리의 황소와 네 사람이 필요하고 여기저기가 계속해서 고장난다. 경작지에서 일하며 발 아래 모든 것을 짓밟는 너의 황소는 여섯이고 너의 남자는 넷이고 너는 열한 번째다. 모든 경험 많은 일꾼들은 경작지에서 나오고 네가 스스로를 나에게 비교하느냐. 너는 내 뒤에 멀리 처, 처져서 경작지로 나가며 너는 희열에 찬 눈동자로 밭고랑을 본다. 네가 머리를 박고 일을 하다가 뿌리와 가지에 걸릴 때, 네 이빨이 부러질 때, 너의 이빨은 복구될 수 있지만 너는 그 일을 계속할 수가 없고 너의 농부는 외친다. 쟁기가 박혔어. 목수들이 고용되고 사람들은 당황하여 모두 네 주변으로 달려오고 기술자가 가죽을 벗겨내고 구, 기술자가 구부러진 못들을 드러내고 지레로 힘들게 일하고 네 머리에 잘못 붙은 가죽을 벗겨낼 때까지. 더하여 쟁기는 일 년 중 잠시만 일한다고 곡괭이는 지적한다. 하는 거는 없이 자부심만 강한 너. 나는 일 년에 열두 달을 일하지만 네가 참가하는 시간은 네 달이고 네가 사라지는 기가, 시간은 여덟 달이고 너는 사라지는 시간이 일하는 시간의 두 배다. 다음으로 나오는 약간 불명확한 의미와 팔행들에서 곡괭이는 스스로의 성취에 관한 자화자찬을 계속하며 앞에서 언급된 일들의 일부를 반복한다. 나, 곡괭이는 도시에 살고 나보다 영예로운 것은 아무것도 없다. 나는 주인을 따르는 충실한 하인이고 나는 주인을 위하여 집을 짓고 나는 외양간을 확장하고 양 우리를 넓히고 점토를 개고 벽돌을 부수, 만들고 건물의 토대를 만들고 집을 짓고 오래된 벽을 보강하고 정직한 사람들의 지붕을 바르게 만들고 나 곡괭이는 대로를 똑바로 닦는다. 곡괭이는 이제 노동계급, 특히 건설 노동자, 뱃사람, 농부들의 수익과 복리에 대한 자신의 공헌을 묘사한다. 도시를 구획했고 그 주위에 튼튼한 벽을 쌓았고 나는 거기에 신들의 신전들을 만들었고 그것들을 붉은 점토, 노란 점토, 갖가지 색의 점토로 장식했다.
나는 왕의 도시를 건설했고 그곳에는 관리자와 감독관이 살았다. 그것의 약해진 점토를 복구하고 그것의 부서지기 쉬운 점토를 보강한 나와 함께 그들을 잘 지어진 집에서 원기를 회복한다. 곡괭이로 붙인 불 곁에서 그들은 휴식을 취하고 너는 쟁기는 그들에게 오지 않는다. 그들은 먹고 마시고 내기하고 나는 노동자들이 그들의 아내와 아이들을 부양하도록 한다. 나는 사공을 위해 솥을 만들고 그 위를 젓고 그를 위해 나무 껍질을 벗기고 배를 건조하고 나는 뱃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아이들을 부양하도록 한다. 나는 채소밭을 경작하고 밭을 구획하고 사람들이 서로 동의한 후 그것을 담, 그것에 담을 두를 때 사람들은 나 곡괭이를 부른다. 그것에 우물을 파고 울타리를 세우고 물통 가로 막대를 만든 후 나는 도랑을 파고 그 도랑에 물을 대는 것도 나다. 사과나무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힌 후 그 과일은 신들의 신전들을 장식하기 적당하게 되고 나는 농부들이 그들의 아내 아이들을 부양하도록 한다. 마지막으로 곡괭이는 도로 노동자와 농부들의 복리를 매우 염려한다. 그래서 그는 그들의 원기를 회복하고 그가 판 우물에서 가족 부대를 채우도록 특별히 탑을 세운다. 강가에서 쟁기와 함께 일하고 거기에서 길을 똑바로 하고 강둑에 탑을 세우고 경작지에서 나를 보낸 사람들, 경작지에서 밤을 지새운 노동자들, 내가 세운 탑 안에서 그들은 쾌적한 도시에서처럼 원기를 회복하고 그들이 만든 가족 부대에 나는 그들을 위해 물을 따르고 나는 그들에게 생명을 주고 너 쟁기는 나를 모욕하며 말한다. 도랑이나 파라. 내가 물 없는 초원에 있을 때는 감미로운 물을 발견하고 목마른 이는 나의 도랑들 옆에서 소생한다. 곡괭이가 말을 끝낸 후 쟁기는 다시 반격할 기회를 얻지 못한다. 대신에 저자는 곡괭이의 편을 들었다는 위대한 신 엔릴의 판결로 논쟁을 마무리한다. 한 수메르 신화에 따르면 엔릴은 인간을 위해 곡괭이를 직접 창조했고 곡괭이가 쟁기를 이겼음을 선언했다. 동물계에서 수메르인들은 특히 물고기에 대하여 깊고 부드러운 감정을 품었다. 힘없는 창조물로 인식된 물고기는 특히 애도가와 기도문을 지은 시인들의 마음에 비극적인 심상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므로 물고기의 집이라고 이름 붙인 어느 시에서 이름을 알 수 없는 작은 물고기를 위한 집의 건설을 묘사한다. 그곳은 잘 장식되고 준비된 수족관이었으며 모든 종류의 물고기들이 맹금류와 상어들로부터 안전한 가운데 방해되지 않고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곳이었다.
그것에 관한 원문은 미구엘 시빌에 의해 편집되고 영국의 고고학 학술지인 이라크 이십삼 호에 발표되었다. 다음 장에서 성, 설명된 기록의 해석과 분석은 거의 전부가 미구엘 시빌의 작업에 근거를 두고 있다.